네, 테이프 커팅은 하나, 둘, 셋 기형에 따라 커팅해.
지원과 협조를 해주신 사업 경과보고를 드리겠습니다. 오늘 준공과 이전하게 되면서 뿌듯한 진단으로
네, 그리고 또 반가우신 분들.
설치하여 학습에 필요한
예, 주민 여러분 반갑습니다. 서산시장 이완섭입니다. 오늘 지곡에 오니까 날씨가 푸근해서 다시 봄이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아, 오늘 뜻깊은 이런 행사를 갖는 그런 속에서 하늘도 좋은 날씨로 이렇게 축하를 해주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이곳에 이제 우리 지곡 면민들의 또 요람이 되면서 또 학습의 장이 되기도 하고 여러 가지 건강과 레저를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우리 지역 주민 여러분들께서 이 건물이 그냥 어떤 때 필요에 의해서만 잠깐 쓰고 또 먼지가 날리는 그런 공간이 되지 않고 항상 우리 주민들이 들락날락 하면서 내 집처럼 아끼고 사랑하는 그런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노인대학이 또 이 안에 들어왔잖아요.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 학습의 장이 되면서 항상 뭔가를 새롭게 듣고 보고 생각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 이 젊음을 유지할 수 있지 않겠나 또 그런 생각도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 젊음의 건강 레저 타운과 같은 <laughs> 그런 공간으로 아주 많은 분들로부터 사랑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. 늘 건강하시기 바라고요. 금년 한 해 얼마 안 남았습니다. 마무리 잘 보람있게 하시면서도 내년에 갑진년 순간순간 값진 순간이 되시길 바라면서 또 값진 결실 또 맺어가는 내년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저는 더 열심히 어르신들 잘 모시면서 행복한 도약하는 살맛나는 그러한 서산이 될 수 있도록 더 열심히 저도 뛰어나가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